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이 많습니다. 양주시가 이들을 위해 나섰는데요. 이훈석 양주시 기업경제과장과 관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양주시 기업경제과장 이훈석입니다.
네, 양주시가 소상공인들에게 긴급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방안들 중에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하게 된 이유부터 듣겠습니다.
예, 코로나19로 인하여 행사 금지나 외출 제한, 불안 심리로 지역 소비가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소상공인 경영 안전을 위한 지원 대책이 절실하게 필요한 실정입니다. 양주시는 그간 지역 내 소비를 높이기 위하여 지역화폐인 양주사랑카드 발행 한도 금액을 100만 원까지 확대하고 인센티브 지급을 연장하였으며, 소상공인 특례보증지원금 확대하고 기업지원 특례보증 지원 대상을 비제조업 분야까지 확대하였습니다. 또한 주차단속 유예 및 지방세 납부 유예, 양주시 착한 임대인 재산세 감면 등 다각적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지원 방안을 그간 추진하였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로 인하여 지역 내 경기 침체로 위기에 직면한 소상공인에게 직접적으로 지원 방안 및 지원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이성호 양주시장은 양주시의회와 협의를 거쳐 소상공인 긴급생활안정자금 지원을 결정하였습니다. 소상공인 생활안정자금은 해당 업체당 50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합니다.
네, 이 직접 지원이 소상공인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소상공인 긴급 생활안정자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 그리고 신청 방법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우선 대표자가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과 2019년 12월 30일 이전 사업자 등록이 양주시에 모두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운영하시고 계시는 업종이 국세청 지정 100대 생활업종에 해당되어 있으며 양주시 홈페이지 게시 공고문에 명시된 지원 대상 제외업종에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지난해 연간 매출 금액이 1억 2천만 원 이하이면서 지난해 월 매출 평균액 대비하여 올해 3월 매출액이 20% 이상 감소한 업체로 해당 지원 대상 기준을 모두 갖추어야 합니다. 지원 방법은 재난기본소득 신청일 등을 고려하여 1차 온라인 접수를 실시합니다. 기간은 4월 20일서부터 30일까지 양주시청 홈페이지 온라인 접수를 진행합니다. 2차는 방문 접수를 실행합니다. 5월 1일부터 5월 29일까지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를 진행하며 혼잡으로 인한 불편 최소화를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가 기준 5부제를 시행합니다.
접수된 생활안정자금 지원 신청은 신청 후 10일 이내에 지원 결정을 마치고 신청인의 계좌에 지원금을 입금하여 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이번 지원금 마른 수건을 짜듯 힘겹게 마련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이성호 양주시장은 코로나19 대응 예산 편성을 위한 재원 확보를 위해서 재난관리기금 확보와 본예산 편성된 행사성, 홍보성 경비 등 예산 삭감 등 재원 확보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본 지원 사업이 소상공인 경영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밑바탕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 따른 소비 위축으로 위기 상황을 겪고 있는 관내 소상공인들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양주시 이번 지원금 외에도 소상공인 경영환경 개선 사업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지역경제 주체들을 위해서 더욱 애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